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사회사업가 굴렁쇠. 오늘은 점심시간엔 관소를 채취하러 온 건 아니고, 일단 음, 캠핑 가면서 가서 이제 뭔가 활용해서, 끈을 활용해서 이런, 음, 이런 걸 활용해서 불을 지피고 거기에 뭔가 냄비나 반합이나 그런 거 연결해 가지고 연결해 가지고 어, 차를 마시는 또는 밥을 뭐 요리를 해먹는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사실 왔어요. 근데 사실 아, 이게 탄개톱으로 요, 요 녀석으로 모탕 이런 거 하나 작게, 작게 만들었어요. 너무 큰 거는 가지고 다니기 힘들어서 이걸 잘라봤는데 어우, 역시 톱질은 힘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잠깐 아, 그거 하기 전에 잠깐 몸도 풀 겸 이렇게 소나무, 죽은 소나무에 저기 저쪽에 이쪽에 보면 죽은 소나무 많거든요. 잘린 소나무들. 원래 이쪽 뒤에 어, 진짜 숲이 되게 잘 만들어 있었는데 뭔가 개발한다고 해서 지금 이것저것 잘린 게 많아요. 저야 뭐 좋죠. 땔감도 생기고. 음, 지금 여기 보면 어, 이게 색깔이 그 갈색으로 된 부분이 이제 송진이 이제 송진이 뭐라고 해야 되나? 송진이 이제 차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을 제가 좀 잘 해서 잘 손질해서 파이어 스틱으로 이제 할 때 잘 붙게끔 제 착화제 역할을 하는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점심때마다 이렇게 제가 나와서 심심치 않게 노는 거, 이게 제 날기라고 해야 되나?
아마 <clears throat> 이거 하고 나서, 이거 좀 정리하고 나서 적당한 곳을 찾아가지고 어, 이 끈으로 그 매듭법은 아닌데 활용하는 거, 가끔씩 그 외국 사이트에 부시크래프트 하는 거 보면 아, 그렇게 할 때 되게 멋있어 보이고, 또 그래서 제가 좀 배웠는데, 이렇게 캠핑을 하거나 아니면 부시크래프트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되게 궁금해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것도 재밌어요. 그냥 나이프로 이렇게 하는 것조차도 재밌고, 그냥 이런 게 재미있는 어, 음, 저의 취미거리죠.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직장에 바로 옆에 이런 좋은 공, 이렇게 숲이 있는 곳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지금 보면 이제 색깔이 좀 나오죠? 이걸로 이제 어, 파이어 스틱으로 불 지필 때 쓰시면 되고, 보통 이제 슬라이드로 이렇게 슬라이드로 해서 다 쓰면 됩니다. 아, 누가 그럴, 아는 분이 그러더 이거 엄청 많이 만들어서 뭐 하냐고. 그러게요. 엄청 많이 해서 뭐 하나 모르겠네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재미로. 음. 처음에는 근데 나이프도 어떻게 잡는지도 몰랐는데 저도 조금씩 배워가고 있고, 날도 마모되면 이렇게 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음. 사실 너무 많이 써가지고 찢어졌어요. 보이시죠? <laughs> 아, 사실 이런 거 발견하기가 쉽진 않아요. 전 처음에 이런 걸 어떻게 발견할까, 어떻게 채취를 할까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 뜻밖의 횡재를 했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보이기가 시작하더라고요. 어, 사서 쓰면 좋긴 하죠. 음, 돈 주고 사면. 음, 어쨌든 어, 제가 드리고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음, 어떻게 재밌게 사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취미생활이라든지 제가 노인복지관에 있다 보니까 어르신들 이렇게 보시면 돈이 많아도 어, 이렇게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걸 자세히 보면 이렇게 놀거리나 이런 부분들을 본인 스스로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자녀들도 <clears throat> 부모님을 신경 쓰지는 하지만 자녀분들도 이제 각자 삶을 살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로 각자의 어떤 노후나 이런 것들은 스스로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낚시하는 사회사업가인데 요새 낚시는 총 못하고 있어요. 춥기도 춥고. 음, 어쨌든 이제 슬슬 준비해보러 갈까요? 어, 먼저 준비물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런 그 낙하산 줄, 이건 뭐 중국산이긴 한데 이런 낙하산 줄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런 나무 가지들이 필요해요. 뭐 나뭇가지가 됐든 음, 고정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데 지금 하나 만, 만들어 볼게요. 음, 뭐 대충 만들어도 돼요. 음, 이 정도. 아이고. <laughs> 뿅! 짠! 이왕이면 좀 이쁘게.
손질을 좀 하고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 그리고 어, 내가 이제 이쪽에다가 어, 어디다 할까요? 저는 지금 여기까지만 하고 편집을 좀 할게요. 아까 말했던 제가 말했던 음, 나무 여기 보이시죠? 복지관이라고 제가 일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솔잎도 많이 떨어졌어요. 음, 이제 어, 조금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여기 티비에 나와도 모르겠지만 우리 선생님, 같이 일하는 선생님입니다. 자, 이곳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이. 음. 지금 여기 좀 걸을 데가 하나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이 예, 되게 여기다 이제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자, 이제 잘 <clears throat> 멀리서 있기 때문에 잘 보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 이름은 모르겠어요. 이름 모르겠지만 일단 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원을 하나 만들어줘요. 고리. 어, 이 정도 거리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나무 굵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정도.